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포인트는 항촌 여밭 간출여 포인트입니다. 이 포인트는 선박 진입도 가능하고 도보 진입도 가능한데, 도보 진입하실 때에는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친 저 지점으로 건너셔야 됩니다. 그러나 들물시에 저 지점이 빨리 물에 잠깁니다. 그래서 낚시하는 시간이 상당히 짧습니다. 선박 진입을 권해드립니다. 예전에는 이 포인트에 진입해서 낚시하시는 분이 좀 적었습니다. 그러나 최근 들어 이 포인트가 마릿수 포인트입니다. 상당히 많은 고기가 마릿수로 배출되는 그런 포인트다 보니 진입하셔서 낚시하는 분들이 상당히 계십니다. 우측편으로는 물골이 있어서 물이 사리 때에는 상당히 빨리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저 지점을 공략하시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. 제가 지금 영상에 보이는 저 지점에 서서 공략하시면 되는데, 땅콩열을 바로 마주보고 서시면 됩니다. 지금 앞쪽에 수중여가 저렇게 보입니다. 물골을 약간 벗어난 지점, 수중여 약간 뒤편을 공략하시면 됩니다. 저 지점이 수심이 조금 낮습니다. 한 3m에서 4m 정도, 그 정도 수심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전주동이 상당히 유리합니다. 제가 지금 X 표시된 저 지점을 공략하시면 됩니다. 약간 멀리 치셔서 저 지점으로 채비를 자꾸 끌어당기시면 저 근처에서 입질이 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고기가 들어올 때는 저 지점에 상당히 많은 고기가 들어옵니다. 왜냐하면 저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밑밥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한번 들어오면 마리수로 떼고기가 들어오는 그런 포인트인 만큼 좀 신경 쓰셔서 낚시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.